자, 이번에 나온 서리여왕 증명의 전장 일 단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과금러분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덱을 최대한 구성해서 가볼게요. 이 에픽 시계 만렙 아니면은 그냥 일반 시계로 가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서리여왕은 필수 참여인데 이제 대부분이 잘 모르는 분들 이거 내 쿠키로 교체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내 쿠키에 토핑을 껴줄 수가 있어요.
시간도
저는 서리여왕 쿨 토핑으로 갈게요. 무과금러분들 위해서 크림슨 코랄도 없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토핑은 페투시니 all cool. 이렇게 쿨 높일 필요 없습니다. 그냥 피감만 높게 쿨. 그리고 소르베도 피감 여러분들 능력과 쿨, 소르베도 쿨. 근데 분명히 쿨 이렇게 토핑 부족하신 분들은 아몬드 넣어서 쿨, 아몬드 섞어 넣으세요. 피감 낮은 분들은. 얘는 라지 넣은 이유는 솔직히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쿨을 높게 못하면은 여기다가 쿨 넣어서 쿨 타임 팔 퍼센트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가겠습니다. 쭉. 자, 서리 증명의 전장 할 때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가능하면은 최대한 gemstone 업그레이드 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분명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댓글 쓰시는 분도 있어요. 러너님은 스펙이 높으니까 당연히 다 밀리는 거겠죠. 그런 말 할 줄 알아서 제가 부계정으로도 똑같이 이 조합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서리왕이 부계정, 무과금 계정은 없기 때문에 나머지 쿠키는 다 있어요. 제가 똑같이 이 세팅으로 보여드릴게요.
신들의 목소리를
아, 소르베가 없어서 스타더스트 써도 되나요? 일단 스펙에 따라 다를 수도 있는데 이번 증명의 전장은 소르베가 엄청나게 하드 캐리 한다고 하니까 없으면은 일단은 뭐 스타더스트라도 대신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명히 이거 보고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러니 저는 똑같이 따라하는데 안 된다 하시는 분도 있죠. 제가 그런 분들은 제가 조합 같은 거 댓글에 더 좋은 조합 추천해 주신 분들 있으면은 그거 참고해서 고정 댓글에 추천을 달아드리거나, 러니 영상보다 제가 쓴 조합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어, 다른 분들도 이 조합을 한번 해보세요 하고 추천해주시면은 제가 그것도 다른 분들한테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쭉 가서 여러분들이 좀 힘들겠다 싶은 부분은 제가 좀 더 쉬운 조합으로 연구를 해볼게요. 설왕이 너무 금방 죽으면은 피감 문제가 커요. 그러면은 아몬드 토핑 섞어주세요. 아몬드 토핑이라도. 피감 높은 아몬드 토핑.
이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가지신 분도 있죠. 왜 나는 승급도 높고 레벨도 높은데 무과금러분들도 깨는 걸 나는 못 깨냐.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에 쿠키런 킹덤 피해 감소 검색하면은 제가 만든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왜 피해 감소 토핑이 중요한지 제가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거나, 쿠키런 킹덤은 승급이나 여러분들 쿠키 레벨보다도 피해 감소 토핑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피해 감소 부옵션을 최대한 높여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거 하면서 제가 또 말씀드릴 게, 물론 고인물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매주 이 기회가 리셋됩니다. 기회가 이제 다 소모되면은 더 이상 끝나는 게 아니라 매주 충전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구적으로 계속 파밍할 수 있는 컨텐츠고 앞으로도 계속 파밍할 수 있으니까 기회는 기간 안에 무조건 다 써주셔야 됩니다.
신들의 목소리를
특토 선택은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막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은 어떤 쿠키가 뭐 쓰는지는 업데이트 당일날 선택하지 마시고 며칠 있다가 영상 보고 리뷰 보고 선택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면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렇게 보면은 서리왕 gemstone 레벨 올릴 수 있거든요. 요거 계속 올려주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채팅에 애니메이션 어떻게 끄냐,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끄냐면은 환경 설정에 가서 여기 스킬 영상 있어요. 요거 켜짐으로 하면은 애니메이션이 켜지는 거고, 꺼짐으로 하면은 애니메이션 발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쿠키들의 스킬 쓸 때마다 왼쪽 상단에 스킬 모션 켜지는 거, 이렇게 켜지면 항상 발동되는 거고, 꺼짐으로 하면은 항상 발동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개 다 꺼짐으로 해놓으시고, 또 하나, 게임할 때 항상 그 글로벌 메시지 옆에 누가 못 뽑았다 이거 불편하잖아요. 이거 끄세요. 신경 안 쓰게 저 꺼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팔 단계도 또 이어서 출발. 자, 팔 단계도. 야, 내가 볼 때는 소르베가 중요하네요. 소르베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크겠다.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소르베가 뭔 역할을 하냐면은 공격 속도 자체를 늦춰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와, 빙결 자체도, 와, 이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뭐 굳이 스펙이 높아서라기보다는 이 조합으로도 스펙 낮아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스펙이 좋아서 빨리 깨는 것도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인데 스펙이 어느 정도 조금 낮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Gemstone 제작 서리왕이 먼저인가요? 블랙펄 먼저인가요? 그거는 제가 리뷰 이따가 제대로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아직 저도 비교를 아직 안 해봤어요. 네, 서리 효과 때문에 공속 감소가 어마무시하네요. 아, 스펙 낮아도 다 깨져요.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숨결까지 얼려줄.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야, 때리질 못해. 야, 이 정도면 할만한데? 스펙 낮아도? 소르베 쓰면은 아예 나한테 접근 자체를 못하네. 이야. 네, 킹덤 패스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추천드립니다.
신들의 목소리를 올려줘.
야, 소르베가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숨결 올려줘.
좋네요. 와, 눈설탕도 좋아요. 네, 눈설탕 마탕 아직 안 해봐서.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아, 흔행님 어서오세요.
숨결까지 올려줘. 신들의 목소리를 담아.
야, 이거는, 야, 이걸로 쉽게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여러분들 스펙 낮아도 지금 채팅창 보면은, 아, 이 정도면은 스펙 나, 높지 않아도 다 깼다 이런 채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 참고해서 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